사랑스러운 맛의 곤충들과
얘들아, 밥 먹자.
진실한 곤충 엄마가 펼치는 감동과 웃음의 버그 스토리. 목표 달성 곤충 육아일기.
뉴띵.
갈색 거저리 유충을 누구보다 오동통한 아이로 키우고 싶은 엄마.
갈색 거저리 유충이라고 하는데요. 농촌진흥청에서 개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고소한 맛이 난다 해서 고소애라고 합니다.
고소애 피부를 촉촉하게 해준다는 특별한 건강식을 준비했는데요.
얘들아, 밥 먹자. 맛있는 간식이 왔어요. 자, 많이 먹고 무럭무럭 크도록 하거라. 우리 고소애들이 수분 조절용으로 먹고 있는 양배추예요. 조금 이따 보시면 아주 바글바글하게 달라들 거예요. <laughs> 지금도 벌써 바글바글. 난리 나서 난리 났어. 자, 달라들고 있어요. 자, 여기 있다. 누가 누가 빨리 오너. 달리기를 잘하는 선수들이 제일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징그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사람보다 더 깨끗한 아이들이랍니다. 농약 성분이 있으면 절대 안 되는 게 우리 곤충이거든요. 농약 성분이 묻어있는 야채라든가 밀기울이 만약에 오염됐다 그러면 바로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안전하다는 거죠. 우리 저희 피디님도 자꾸 보면 얘가 귀여워 보여요.
한 달, 두 달, 세 달, 세 달 반, 네 달?
응.
이렇게요? 꼬물꼬물 신생아들 정말 귀엽죠? 곤충 상식, 갈색 거저리 유충.
다음은 우리 장수풍뎅이들 밥을 줄 거예요. 얘들아, 밥 먹자. 우리 장수풍뎅이 성충들은 젤리를 먹고 살아요. 머리를 코박고 있어. 아유, 정말. 그렇게 맛있니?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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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주로 암놈이래요. 알을 낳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쏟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아서. 여기도 다 먹었네. 많이 먹고 알 숭풍숭풍 나라잉. 알았지? 응. 나와. 너 나한테 오줌 쌌어, 이 자식. 얘네는 위험을 느끼면 오줌을 찍 싸요. 어쩔 때는 얼굴에도 맞고. <laughs> 장수풍뎅이는 농촌진흥청에서 개명한 게 장수애라고 해요. 성충 말고 유충 애벌레를 장수애라고도 해요. 알 태어난 거 한번 보실래요? 쌀알 같죠? 장수풍뎅이가 알을 낳으면 색깔이 처음에는 이렇게 하얀색이 나와요. 장순아, 이거 네가 낳은 거 맞지? 장순아, 장순이, 이거 네 거야 아니야? <laughs> 대답을 안 해요, 이거들이.
이게 이제 수확시기예요. 식용으로 쓸 때 대부분 한약재로 많이 그냥 엑기스 내리는 용으로 많이 써요.
곤충 상식, 장수풍뎅이 유충.
얘들아, 밥 먹자. 우리 흰점박이 꼬무지 애벌레인 꽃벵이는요, 등으로 기는 게 특징이에요. 어유 빛깔 멋지고 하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굉장히 투명하고 이뻐요. 좀 이따 보시면 아주 기가 막힐걸요. 우리 달리기 실력보다 빨라요. 자, 달리기 시작! 엉덩이 보이면 때린다. <laughs> 누가 누가 빨리 들어가나. 거의 다 들어가고 없죠. 꽃벵이가 통통하게 잘 컸죠. 불빛에 보면 반짝반짝 하잖아요. 이게 건강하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응. 다 똥 싸잖아. <laughs> 똥 쌌다요.
아이고 시원해.
우리 저 애기들 배 아플 때 배앓이 할 때 배 만져주면 똥 싸듯이 얘도 그래.
곤충 상식, 흰 점박이 꼬무지 애벌레.
이제 수확이 멀지 않은 아이들 이게 좋겠네요. 이걸로 합시다.
엄마, 우리 어디 가요?
얘들아, 니들 많이 컸지? 이제 사람한테 건강한 단백질로 다시 태어나렴. 알았지? 아유, 잘 컸네. 아이고, 이만큼 크니라고 욕봤다. 아이고, 때깔 죽이네.
뉴띵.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식용곤충이 어떻게 자라고 있고 이제 얘네들을 어떻게 저희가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소애 어, 분말을 첨가를 해서 만든 과자예요. 두부과자 형태의 아주 바삭하고 맛있는 고소한 과자예요. 이거는 고소애 오일이에요. 고소애를 짜면 이렇게 맑은 오일이 되거든요. 얘는 향기가 엄청 고소해요. 포인트로 하나 올려줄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비스켓에 토핑을 해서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고소애 샌드위치 과자예요. 건조 고소애예요. 바삭바삭하고요. 그리고 맛이 새우깡 먹는 거예요. 불포화지방산이 높고요. 오메가쓰리, 오메가나인도 있고 아르기닌이라는 아이들 성장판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있어요. 고소애는 고소 고소 고소해 고소 고소 고소해 고소하니까 고소하다니까. <laughs> 젤리예요. 여기 보시면 꺼뭇꺼뭇 살짝살짝 보이거든요. 이거는 꽃벵이를 첨가를 했어요. 시중에 파는 요플레예요. 이 꽃벵이 가루를 투입을 해요. 우리 꽃벵이 같은 경우는 피로감도 되게 많이 완화가 되지만 나이아신이 풍부해서 숙취감을 많이 해소를 시켜요. 자, 오셨으니까 일로 오세요. 한 번씩 드셔보세요.
이건 그냥 두부과자 맛이 나요. 두부과자 맛이 다, 나는데 아주 조금 달라요.
그 휴게소에서 졸릴 때 사 먹는 과자 맛 느낌?
못 느끼겠죠?
음, 약간 게, 게맛 나기도 하고요.
식감이 되게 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특히 이거를 먹었는지도 모를 것 같은?
샐러드 맛.
음, 고소의 맛이 사실 잘 안 나요.
네. 음.
그냥 잘 모르겠어요.
뭔가 뭐가 들어있다는 느낌이 그냥 안 나고 그냥 이게 과자 하나? 그냥 하나 과자 같아요.
음.
원래 제품.
화이팅!
느낌.
<laughs> 어, 이렇게 조그만 거 먹으면 어떡해. <laughs> 맛도 안 나게.
와.
한 입.
왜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지?
음.
응.
뭔가 한 번 먹으니까 전혀 거부감이 <laughs> 없는 것 같아요.
맞아.
그냥
옥수수 맛 난다 해야 되나?
맞아, 옥수수.
팝콘 옥수수.
음, 진짜 쫄깃쫄깃해요.
음.
음, 그냥 묵은지 젤리 먹는 느낌이고.
음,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전혀 생각할 수 없는 그냥 맛이에요.
이게 가장 진입장벽이 높, 높은 것 같은데.
나는 이거 먹어야 돼.
왜 계속 나한테 큰, 이렇게 큰 거 주지?
하나, 둘, 셋! 약간 건포도 향이 나요. 과일 같은, 말린 과일 같은 향이 나고. 다들 말을 잃었다고 한다. 사실 딱히 꽃벵이 맛이 안 나요. 단백질을 추가해서 먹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내가 이걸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다는 게 뿌듯한 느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뭔가, 어, 미션 해결한 느낌.
난 강해졌다.
먹어보니까 식용곤충 먹겠다, 안 먹겠다.
먹는다.
먹는다.
나도 먹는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우리 아가들 어떤 먹이를 먹는지 어떤 환경에서 자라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 말을 들어줘요. 제가 속상하거나 제가 이렇게 우울할 때 같이 교감도 하고 되게 먹는 걸 잘 먹어줄 때 내가 행복하구나 하는 거를 느끼거든요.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아, 아주 뜨거운 물에 데치는 과정이 있어요. 그때 내가 눈물이 나더라고. 처음에 어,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그러면서 지금은 내가 마음을 고쳐 먹었어요. 좋은 곳으로 가거라 아니면 복 받을 거야 하고 보내줘요. 그동안 많은 그 분들이 식용곤충에 대한 혐오를 많이 느끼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팔십 퍼센트가 우리 곤충을 먹는 그날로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좀 더 식용곤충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한 단백질이 가득하면서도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여 친환경적인 미래 먹거리로 관심받는 식용곤충. 식용곤충 엄마는 오늘도 열심히 밥을 줍니다. 세상 누구보다 다정한 눈빛으로 식용곤충이 더 많이 사랑받았으면 하는 엄마의 꿈. 언젠간 이뤄질까요? 이런 맛이 대박?
됐어요?